백종원 선생님 봐요. 저 여수생 때부터 백종원 선생님 정말 굉장한 분이에요 우리 류진이 골목식당 꼭손원부요 <되는> 누가 오는지 굉장히 궁금하셨죠? 왜 몰라요? 어, 있지. 왜 있지? 있지? 있지를 본 적이 있습니까? 없지. 언제요? 없지. 잠깐만요. 본 적이 있는데 왜 없다 그러시지? 저랑 같이 있을 때 봤는데? 그냥 갈수 있었는데 대표님 팬이어서 악수를 한 멤버가 있었어요. 리허설 때부터 생각은 했었는데 <laughs> 여기가 골목 식당이구나 <laughs> 이 테이블에 네. 가서 악수를 한번 아, 쳐볼까 했었어요. 어떠한가 다떠가 어떠한가 어 땀이 <laughs> 저도 진짜 이렇게 오니까 고맙긴 한지 그러니까요 예. 이거 까먹으면 어떡하지? 까먹으면 다시 들어갔다 와야지 <laughs> 그러면 일단 옹심이 하나씩 네. 그리고서 비빔맛국수도 시켜볼까? 좋아 뱀뱀 빨리 사야 합니다 뱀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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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 진. 진짜 너무 꼬부가 된맛 뱀뱀 뱀뱀 어, 맛있어요. 아, 근데 전혀 뭔가 그렇게 뭔가 김치랑 먹으면 딱이김이 아니에요. 음 맛있다. 너무 기대 이상한것 같아. 음. 우리 막국수. <웃음> 막국수 <웃음> 먹고 싶다. <해야 될까요? 웃음> <laughs> 아 이거 클로즈업샷을 한 번. 아 그래 그런 거 했어야 되는데 아 맞아 했었어야 됐어 이런 조원이 형처럼 아, 아 옹심이라 너무 그냥 먹어버려 했어야 돼 따로 찍으셨고 진짜 한입이면 막국수를 막국수랑 오이 <laughs> 어, 둘다한 사람이 비벼줄 때다 아, 같이 봐주네 그렇다 <laughs> 다 지금 집중해 주잖아요다 어, 집중해 주잖아 그러네요. 누가 비비는 네. 여기 단, 스카이 있는 거 이게 단체가 스카이된 거지 훨씬 맛있어요 <laughs> 강원도 가서 어? 건강, 행복, 즐음 조원이 형처럼